안녕하세요. 요즘에 미국 이민 그리고 현지 생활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로부터 제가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앞으로 이런 주제들, 즉 미국 이민, 취업, 현지 생활, 그리고 자녀 교육, 이런 주제에 대해서 저와 상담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사연과 함께 내용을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껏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공통적으로 모이는 사연들이 있으면 영상을 통해서 더욱 자세하게 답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미국에 있는 한국 회사로부터 취업 제안을 받았습니다. 연봉은 십만 불 좀 넘고요. 지금 사십 대 후반인데 사 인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중학생 하나, 초등학생 하나입니다. 영어는 보통 수준이고요. 자, 과연 이 취업 제안을 제가 받아들여서 미국의 가족들을 데리고 가는 게 좋을까요? 이분께는 본인뿐 아니라 가족들 모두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큰 결정이 되겠죠. 어, 제 주변에 간혹 그 미국에 출장도 많이 와보시고 또 관광을 많이 와보셨더니 미국이 너무 좋더라. 그래서 가족들 다 데리고 미국에 들어오셨다가 본의 아니게 곧 다시 들어가셔야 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 이 사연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보고 또 현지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그리고 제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비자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통상 취업으로 오게 되면 에이치 원 비 비자를 받게 되는데 이것은 한 번에 삼 년 미국 체류가 가능하고요. 한 번 연장이 가능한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케이스에는 어떤 비자가 적합한지 확인해 보시고 또 한 번 받으면 몇 년 동안 미국 체류가 가능한지를 사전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봉 십만 불 좀 넘는다 그러면 한국식으로 치면은 억대 연봉자가 되는 거니까 좋죠. 그런데, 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세금이 워낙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 제하고 나서 실제로 받는 돈은 십만 불 기준했을 때 한 칠천 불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집을 생각해야 되겠죠. 집 렌트비가, 어, 고정비로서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일 테니까요. 그래서 집을 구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에서는 아이들이 학교 갈 때 물론 스쿨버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부모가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그래서 집을 구할 때는 아이들 학교 근처에서 가까운 곳, 그래서 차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도시 중심보다는 약간 도시 외곽 쪽, 아무래도, 어, 다운타운 쪽은 비싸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안전한 곳이 돼야겠죠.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길 하나를 두고 길 건너편은 무지하게 잘 살고 안전한 곳, 이쪽 반대쪽은 못 살고 굉장히 위험한 곳, 이렇게 구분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안전한 곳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현지 사정을 모르고 또 그거 확인하려고 여기 왔다 가실 수가 없고 현실적으로 그렇죠. 어렵기 때문에, 어, 가능하다면 여러분들께 오파를 준 그 회사에다가 얘기를 해서 이와 같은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곳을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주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 방 세 개짜리 아파트라면 보통 삼천 불을 넘을 것 같아요. 삼천에서 사천 불 정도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삼천오백 불이라고 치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연봉 십만 불 기준 실수령액 한 칠천 불 정도, 그리고, 어, 집 렌트비만 해도 삼천오백 불 빼면은 나머지 삼천오백 불이, 어, 생활비라는 거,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나이가 사십 대 후반이라는 점, 그리고 자녀가 둘 있다는 거예요. 한국 분들은 미국에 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자녀 교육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초등학생, 중학생이라면 미국 교육에 적응하는데 그렇게 늦은 나이는 아니라서 좋은 것 같은데요. 이게 쭉 교육이 이어져서 대학교 이상 가야지 더욱 좋겠죠. 그런데 이게요, 부모의 거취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빠의 비자가 만료되는 약 삼, 사 년 뒤에 나이가 벌써 한 오십이 넘어가죠. 그렇다면 그 회사에서 정년이 될 때까지 계속 근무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직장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기술 특허를 한 열 개씩 갖고 있다거나 또는 뭐 세계적인 과학자다, 그런 게 아닐 경우에는 나이는 벌써 오십이 넘었죠. 미국에서 일한 경력은 삼, 사 년밖에 안 되죠. 그리고 그것도 미국의 주류 회사가 아니고 예를 들면 뭐, 뭐 구글, 뭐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게 아니면, 어, 인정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옮기게 된다면 굉장히 어려움이 클 수 있겠고요. 더욱이 영주권이 없다면 다른 회사로 취업하기가 더욱 어렵죠. 왜냐하면 미국 회사를 지원하려고 지원서를 낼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너에게 비자 스폰서를 해줘야 되냐 이거예요. 왜냐하면은 미국 회사 입장에서는 비자 스폰서 해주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 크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첫째로는 미국인을 우선해서 뽑아야 되는데 외국인을 데려오는 데에 대한 정당성을 입증해야 되고요. 또 스폰서를 내가 해준다 하더라도 그 비자 쿼터에 들어가서 그 선택이 돼야 되는데 보장이 없어요. 비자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고 그만큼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사람을 고용하게 될 경우에는 그런 과정을 다 생략하고 곧바로 투입해서 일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을 굳이 고용하려고 하지 않겠죠.
자, 내가 취업을 통해서 이 미국에 들어왔는데 취업 비자가 끝나는 삼, 사 년 뒤에 어떤 이유에서든 연장이 안 되거나 또는 자의든 타의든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을 경우 다른 회사로 좀 전에 말씀드린 이유로 취업이 어렵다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 정도가 될 수 있겠죠. 자영업을 하느냐, 아니면 재교육을 받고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느냐, 아니면 귀국하느냐. 자, 먼저 자영업. 보통의 경우에는 뭐 레스토랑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또 카페를 한다거나 이런 비즈니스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들고 또 내가 해본 경험이 없다면 리스크가 너무 크겠죠. 그런데 한국에서 대기업 임원하다가 미국에 와서는 이렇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계시고요. 또 한국 분들끼리 비즈니스를 주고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뭐 그럴 경우에 꼭 이걸 해야 된다면 그런 분들께 조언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자영업의 형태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에서 내 회사를 설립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 또한 비용이 들게 마련이고 내가 내 회사를 설립한다고 치면 사실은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모든 회사 운영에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고객을 확보할 수 있겠느냐. 결국은 그 고객으로부터 돈을 벌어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거냐. 한국 사람 또는 미국 사람 아니면 둘 다. 그러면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도 내가 이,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내 전문 분야를 통해서, 어, 생산하고 조달해서 고객을 확보할 수 있겠느냐. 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고민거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재교육을 받는 건데, 어, 미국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나이가 들어서도 얼마든지 다시 학교에 가서 학위 받고 새로운 내 전문 커리어를 만들어서 새 생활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문제는 영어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최소한 이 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학비가 워낙 비싸잖아요. 그래서 학비뿐 아니라 내가 공부하는 있는 동안에 가족들의 생활비까지도 조달이 가능하겠는가, 이것들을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교육을 선택해서 한다면, 가능하시다면 지금 현재 그 실정이 엠비에이라든지 아니면은 박사 학위를 받은 사람들도 취업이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국가고시를 패스해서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학위를 받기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면 사자 붙은 거 있잖아요. 뭐 회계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뭐 통역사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경우에는 국가고시 패스해서 자격을 얻으면 취업하는 것이 훨씬 용이하고요. 은퇴할 때까지도 수입 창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경우의 수는 귀국하는 것이 되겠죠. 근데 이 경우에는 한국에 돌아갔을 때 과연 내가 다시 취업할 수 있을 것인가, 내 자리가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문제로는 아이들 교육의 문제인데요. 돌아가게 됐을 때의 시점이 고등학생쯤 됐을 텐데 그때는 한국 교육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진도를 못 따라가서 결국에는 대학을, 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데에 실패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가장만 혼자 한국에 교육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기러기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 여러분들 매체에서도 많이 보셨듯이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내가 미국에 취업을 하고 왔는데 몇 년 후에 어떤 이유에서든 그만두게 되었을 경우, 물론 다른 데 취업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귀국하는 것은 권하고 싶지 않고요. 그렇다면 자영업을 하거나 또는 재교육에 투자할 수 있는 용의가 있는지, 그리고 그럴 자신이 있는지 그것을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미국이라는 곳이 생각하지 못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십만 불 이상의 높은 연봉을 받는다 하더라도 한 사람만 그렇게 버는 것 가지고서는 생활을 계속해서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지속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필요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둘 다 yes라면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미국에서 오파를 받을 정도의 분이라면 분명히 능력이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제가 믿습니다만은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미리 예견해 보고, 그리고 한국보다 미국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나 장점들, 그런 것들을, 장단점들을 세세하게 비교해 보고, 그래서 후회 없는 의사결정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린 말씀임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던 분들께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영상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질문이 있으시다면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코멘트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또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하셔서 제가 다음에 올리는 영상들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